안녕하세요, 임용환입니다. 조선국왕이야기, 오늘은 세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세조는 조선시대 왕 중에서 논란도 <laughs> 제일 많이 되고 흥미로운 일화도 제일 많은 왕입니다. 덕분에 오해도 많이 받고 열성 팬도 많은데 따지고 보면 오해받는 것도 본인 성격 탓이니 뭐라고 하겠어요. 자, 그러면 과연 세조 어떤 사람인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조는 아무래도 폭군, 성격이 세다 이런 평가를 많이 받는데, 거긴 역시 계유정난 수양대군 때 이제 단종을 몰아내는 쿠데타를 했던 것이 영향이 크다고 봅니다. 그러나 사실은 세조가 계유정난이 없고 세종의 맏아들로 태어나서 자연스럽게 즉위했다고 해도 이 양반은 되게 센 양반이에요. 세조는 체격이 되게 컸다고 그러죠. 그 턱도 길고 이렇게 탁 풍채가 좀 위압감이 있었다고 하는데, 원래 이게 태조 이성계부터 그렇지만 이 조선 왕들이 원래 이게 탁월한 무장 집안이라 체격이 다 컸다고 그래요. 근데 세조가 체격만 큰 게 아니라 이 체격이 주는 카리스마를 가지고 이렇게 좀 뻐기고, 이걸 뭐라고 해야 되지? 허우대라고 할까? 뼈대라고 해야 될까? 하여간 이렇게 자기 과시하고 드러내고 이런 걸 아주 좋아했다고 그래요. 특히 잘난 척하는 거 엄청 좋아했는데, 나는 이런 사람이야 라고 잠시도 얘기 안 하면 못 살고, 하여간 밥을 먹거나 뭘 하나 뭔가를 늘 봤지 나 이래, 이런 약간 병이 있더라고요. 세조가 평생에 자랑하는 게, 내가 <laughs> 젊은 시절에 하루에 사슴하고 노루를 수십 마리를 잡은 적이 있다 이건데, 막 이거 자랑하다가 스스로 혼자 갑자기 야, 이거 영웅의 자질, 아 이거 아무나 못하는 건데, 이렇게 혼자 스스로 감동받는 스타일이죠. 이런 걸 이제 습관성 자아도취증이라고 그러는데 <laughs> 그 다음에 또 세조가 평생 자랑하는 게 나는 문무를 겸비했다. 어떤 분은 이게 문종에 대한 콤플렉스 때문이 아니냐, 또는 좀 더 심하게 나가서 세자자리를 노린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신데, 세종의 성격을 보나, 그리고 이제 세종이 문종한테 투자하고 또 사실 문종이 이걸 잘 받았기 때문에 세종한테 무슨 흠잡힐 일이 없었어요. 그런 걸 보면은 세조가 문무겸비를 자랑하는 게, 형님은 문만 잘하지만 나는 문무겸비했습니다, 이런 거 어떻게 어필해서 역전해볼, 그랬다가 진짜 큰일 나죠. 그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물론 우리가 모르죠. 누가 가서 문종이 아무래도 오래 못 살 것 같다고 그랬다거나, 어릴 때부터 지병이 있었다거나, 그래서 세조가 이거 모른다, 운명의 여신이 언제 나한테 올지 모른다, 평소에 최선을 다하자 이러고 사는 건지는 우리가 모릅니다. 그러나 지금 드러난 것만 봐서는 꼭 그랬다고 볼 수는 없고, 그럴 징조는 안 보이고, 그냥 세조 자신이 그렇게 근데 사실 뭐 문무겸비했다는 게 거짓말은 아니에요. 그 사슴 수십 마리 잡았다고 자랑하는 건 좀 지겹기는 하지만, 사슴 수십 마리 잡았다고 자랑하는 거 지겹기는 하지만 사실은 사실이잖아. 그리고 실력 없으면 그렇게 못하는 건 맞죠. 그리고 또 사냥 갈 때 일부러 허약한 말을 타가지고 맨날 넘어진대요. 그러면 공중에서 부욱 날라서 탁 떨어지고 뭐 이런 것도 여러 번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태조를 따라다녔던 늙은 무장이 막 울면서 야, 정말 태조의 모습을 다시 보는 것 같습니다. 뭐 그랬다는 말도 있는데, 세종의 말년에는 왕자들을 이제 국가 사업에 약간씩 참여를 시킵니다. 특히 중요한 게 편찬 사업인데, 세조가 이제 문을 겸비했다는 것이 그 어려운 천문학, 수학하는 편찬 사업에도 들어가고 치평열암 같은 거 하는 데도 들어가고, 그런 걸 보면 확실히 문적인 재능도 있었던 것 같고 학식도 있었건 분명하죠. 그리고 이제 제일 대표작이 이제 병서 편찬인데 그건 문종하고 같이 하지만, 근데 이제 우리가 병서 편찬이라고 하면 그게 무슨 문이에요, 무적인 자질 아닙니까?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병서라는 건 군인들이 하는 그런 전략서가 아니에요. 병서를 편찬하려면 신하로 따지면 이제 국정 전반에 대해서 잘 알고 자문할 수 있는 재상 정도는 돼야 하거든요. 그러니까 세조가 병서 편찬에 참여했다는 것은 국정에 대한 어떤 전반적인 식견이 있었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 다음 세조의 이제 두드러진 자기 과시가 왕권과 이제 카리스마인데, 태조와 양녕대군과 세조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세 사람 다 대군 시절에 중국에 다녀왔다는 거. 중국에 다녀온 게 뭐가 대수냐? 중국 황제는 조선의 왕보다는 초월적인 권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조선 왕들은 이제 법을 지켜라. 또 그놈 법이 왕은 직접 군대를 지휘한다거나 왕이 직접 판결을 내려. 예를 들면 저놈 당장 하옥하렸다, 뭐 저놈을 당장, 이거 안 된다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내부적으로 그런 권력이 있다고 하더라도 법적으로 그렇게 하는 행동 자체는 불법이에요. 또 그렇게 따지면 또 왕은 법에 구속 안 받는데 왜? 그렇죠. 법에 구속 안 받지. 근데 맨날 그러잖아. 왕이 법을 안 지키면 누가 법을 지키겠습니까? 뭐 이러니까 법의 초월인 존재인 건 맞는데 법을 지켜야 하는 참 애매모호한 게 조선 왕이에요. 조선의 왕에 대해서 어떤 왕권에 대해서 좀 이렇게 세게 나가보자고 했던 사람이 태종하고 양녕대군하고 세조인데, 그래도 태종은 내가 법을 막 어기고 초월적으로 이렇게까지는 안 했거든. 근데 이런 부분에서 제일 세게 과시적으로 나갔던 사람이 세조죠. 그래서 뭐 하위지가 무슨 뭐 저기 의정부 서사제 하자고 그래. 바로 제 처 그래가지고 뭐 이거 곤장 때리는 전무후무한 사건도 벌어지죠. 그런데 사실은 세조도 영악한 사람이라 자주 이러지는 않았어요. 그걸 초월적 권력을 추구한다고 해서 매일 초월적인 권력을 과시하다가는 연산군 꼴납니다. 그러니까 왜 그런 거 있잖아요. 10번 요구하는 게 아니라 한 번 요구해서 얻는 사람이 진짜 카리스마거든요. 세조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그런 짓 많이는 안 했는데 다만 이렇게 늘 신하들로 하고 긴장하게 만드는 거죠. 그 중국의 송나라 태조가 태조임에도 불구하고 송태조 조광윤은 굉장히 조심스러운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하도 이제 신하가 뭐라 그 이상한 소리 해야 되니까 너무 화가 나가지고 욱해가지고 망치는 아니고 망치 자루로 이렇게 때려서 이빨이 부러졌다는 유명한 얘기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보통 이게 18사례가 나오던가도 나오는데 이거를 이제 보통 유학자들 쓸 때는 아, 그거 참으려면 끝까지 참았어야지, 이게 참 옥의 티다. 아, 그날 하루 못 참고 조금 약간 이런 뉘앙스인데 세조는 맨날 이거 하면서 내가 볼 때는 평생에 제일 잘한 게 저거야. 내가 평생 저거 한번 해봤으면 소원이 없겠어. 요렇게 <laughs> 이런 식으로 주변 신하들 긴장하게 만드는 재주 하나 탁월했죠. 제가 아까 습관성 자아도취증이란 말을 했는데 또 이렇게 말하면 야, 그거 좀 사람 구차하고 유치하구나 라고 생각하기 쉽으세요. 그런데 이게 보통 콤플렉스 있는 사람이 좀 자기 자랑 막 하면 이게 사람이 좀 구차해 보이잖아요. 세조는 절대로 어리석은 사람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구차하게 보이면 안 되죠. 그래서 이렇게 해도 중요한 것은 이걸 가지고 신하들을 누를 줄 아는, 또는 그런 어떤 풍채와 위압감이 보이게 행동한다. 요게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막 두드려 패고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나는 좀 호방한 사람이야, 멋있는 사람이야, 이렇게 보이려고 노력해요. 그래서 매 파티 좋아하거든. 맨 파티 하는데 세조 같은 건 이런 거죠. 파티할 때 딱 격식 차리고 야, 왕한테 조심해야 돼, 왕 앞에 가서 조심해, 이렇게 안 하고 야, 괜찮아 괜찮아, 지금부터 노는 시간이야, 마음대로 해, 이래가 좀 봐주는 거야. 그렇게 봐주는 척 하다가 누가 좀 이렇게 했어요. 이 자식이 너가 봐줬다고. 그러면 그 다음부터 다 조심하니까 그 분위기가 안 살죠. 어떻게 멋있어 보이느냐? 약간 서부극 분위기 비슷합니다. 막 먹다가 누가 좀 주정하거나 쓰러지잖아요. 갑자기 경호원 불러갖고 머리채 붙잡고 끌고 나가라고 그래요. 아, 보통 같으면 좀 업고 나가라 그러지. 그 명색이 그 신한데 그럼 되겠어요? 그냥 머리채 질질 잡고 끌고 나가요. 그리고는 다음날 관직 하나 탁 올려줘요. <laughs> 제가 이렇게 말하면 어떤 분들, 아는 분들은 누구 비슷하다 그래요. 제가 누구라고는 얘기 안 하겠는데 누구 비슷하다 그럽니다. 그분이 군 생활할 때 그런 일화가 되게 좀 많아요. 파티할 때도 보통 이렇게 예법 따지고 그러면 그게 파티입니까? 그러면 왕이 표면적인 권위는 어떻게 더 날 수가 있어요. 딱 높은 데 올라가서 잘했군. 김대위 이리 와. 자네는 특동사수야. 뭐 이렇게 하면은 권위가 있는 것 같지만 그게 사실 억지 권위거든. 세조는 어떻게 하냐. 막 놀아. 그러다 야! 저기 지나가는 새 맞춰봐. 너 저기 꽃에 앉아있는 벌 맞출 수 있냐. 막 이렇게 좀 그렇게 하는 거. 그리고 이제 권위를 세우는 사람 중에 가끔 잘못하는 방법이 자꾸 치장을 하는 거예요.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높은 데서 딱 이렇다가 상장 주고.
음악 올려라, 야 그런 거 말고 웅장한 거 막 이런 것만 하는 거죠. 가만히 보면 그건 자기 권위가 아니라 권위에 묻어가는 거거든요. 자기 과시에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어떤 사람은 제복 입고 훈장 딱 걸고 빈틈없는 모습을 보이면서 위엄을 과시한 사람이 있고요. 어떤 사람은 다들 탁 정렬해 있는데 슬리퍼 질질 끌고 추리닝 입고 나타나서 허이 하는 사람이 있어요. 사실 진짜 무서운 카리스마는 후자예요. 물론 그건 잘못하면 권위가 떨어지지만 정말 카리스마가 있는 사람은 그러죠. 그러니까 트럼프가 남들 다 이거 마스크 쓰라고 그러고 나는 안 쓸 거야 막 이 양반 이러잖아. 그게 어떻게 보면 되게 위선적으로 보이고 저거 사람 왜 저래 그럴 수도 있지만 뭐 실제로 그런 비난도 받지만 그렇게 함으로써 자기가 더 권위를 세우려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문제는 이게 성공하느냐 실패하느냐인데 세조는 그런 부분에서 간간히 성공을 잘해요. 한 가지 예를 더 들면요. 리더의 권위를 세운다고 규정집 들고 다니면서 매일 잔소리하는 사람이 있어요. 너 이거, 너 이거, 너 이거 틀려. 너 이거 왜 규정대로 안 해? 나 이렇게 엄한 리더야. 일 똑바로 하란 말이야. 그러면서 규정, 규정, 규정하고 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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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체크, 체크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표면적인 권위는 올라가요. 확실히. 그보다 더 무서운 권위는요. 초월적인 규정을 초월하는 권위예요. 어떤 애가 규정 무시하고 막 일하고 있는 거야. 너 왜 규정 안 지켜? 그랬더니 저는 다른 사람보다 3배로 하지 않습니까? 이놈 마음에 드네. 당장 승진시켜. 야, 쟤는 지금부터 규정 면제. 이런 거. <laughs> 아인슈타인 일화 중에 이런 게 있어요. 아인슈타인이 프린스턴에 있을 때 누가 이제 요즘도 우리가 실내 금연이라고 딱 붙였죠. 실내 금연이라고. 갑자기 아인슈타인이 강의를 펑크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총장이 뛰어갔어요. 왜 강의를 안 하십니까? 그랬더니 그 양반이 골초잖아. 아, 나는 강의할 때도 담배를 안 피우면 강의를 못 하는데 금연 이래 나오고 강의 못 한다고. 그랬더니 잠깐 기다리십시오. 그러고 모든 금연 표시 밑에, 그러니까 no smoking 밑에 작은 글씨로 except Einstein 이렇게 썼다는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지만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걸 통해서 왜 쟤만 특혜를 주느냐? 이거 뭐 규정이 이게 우리 학교 이게 체면 이렇게 안 되고 오히려 그 사건이 프린스턴을 더 유명하게 만들고 아인슈타인을 더 유명하게 만들었다고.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르지만 어쨌든 이 얘기 듣는 사람은 그렇게 느껴요. 세조는 이런 스타일이에요. 즉 규정 위에 존재하면서도 조직이 굴러가게 하고 규정이 엉망이 되지 않게 하는 능력, 이게 진정한 카리스마죠. 세조는 이런 카리스마의 용도와 사용법을 잘 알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신하를 다룰 때도 양면성이 있는데 그냥 막 풀고 이러면 신하들이 말을 듣겠습니까? 그러니까 막 풀고 호탕하게 하는 척하지만 실제로는 신하들을 더 확실하게 쥐어잡는 사람이 세조죠. 그래서 신하들 할 때도 늘 이래요. 난 믿고 맡긴다. 특히 내가 총애하는 사람은 확실히 믿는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이제 한 명은 신숙주잖아요. 뭐 정말 엄청난 대우를 해주고 뭐 같이 술 먹고 놀고 뭐 그래서 그 유명한 게 뭐 어느 날 술에서 막 취했더니 신숙주 보고 내 팔을 비틀어 봐라. 아예 아프다. 더 세게 뭐 이랬다는 그 유명한 얘기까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만큼 신하들하고 허울 없이 지내는 것 같으면서 철저한 신뢰를 보여주는 그런 스타일이었어요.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또 다른 이야기가 있죠. 예를 들면 한명회 보고 뭐 나는 너를 믿고 나는 한번 사나이 한번 믿으면 끝까지 믿어 이러다가 갑자기 뭐 저기 이시애난 났을 때 한명이랑 내통했다 그러니까 바로 감옥에 쳐넣어요. 천하에 한명회가 감옥에 들어오니까 옥리가 밧줄 같은 거 좀 느슨하게 해줬더니 바로 이놈이 감히 그래서 그 처벌했다 유명한 얘기도 있잖아요. 이게 뭐야 이거, 사람이 뭐 말로만 믿는다고 그러더니 왜 그런데 이런 행동이 야 난 이중인격자야. 내가 뭐 너한테 잘해주는 것 같지만 조금만 위태로우면 너 해치울 거야. 이렇게 보여주면요 진짜 나중에 자기가 죽을 수도 있어요. 문제는 세조가 이렇게 행동하면서도 절대로 그런 카리스마를 잃지 않는다는 거죠. 사실 한 명한테 칼을 채우고 또 한 명이 뭐 이거 느슨하게 했다고 처벌하고 이 가만히 보면 원칙대로 하자 이런 모습이고, 한명회한테 내가 너를 언제든지 배신할 수 있다 이게 아니라 나는 원칙이 단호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확실히 신뢰하고 요럴 때는 이렇게 처리한다. 그러나 뒤끝 없다. 이런 식의 모습과 감동을 줄 수 있는 리더라는 게 이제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렇다고 내가 세조의 스타일이 엄청 좋다. 야, 저 양반 이제 보니 세조 빠구나. 제발 이러지 마세요. 그런 거 아니고 세조의 스타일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신숙주 팔 비틀기도 유명한 얘기잖아요. 그래서 뭐 신숙주 보고 막 비틀라 그랬대. 그랬더니 막 비틀다가 이제 끝나 가려니까 한명회가 신숙 불러더니 야, 너 집에 가서 바로 자라. 너 만약에 신숙주가 집에 가면 아무리 피곤하고 취해도 글 읽고 잤대요. 그러니까 한명회가 하는 말이 너 오늘 왕 이거 비틀었는데 술김에 한 것처럼 행동했잖아. 근데 책 읽어봐. 세조가 뭐라고 생각했어? 아니 저놈이 멀쩡한 정신 갖고 비틀었잖아. 이럴 거 아니냐. 그러니까 오늘은 집에 가서 바로 자라. 그래서 신숙주가 <laughs> 집에 가서 바로 잤는데 세조가 환관을 시켜서 이렇게 봤더니 엿봤더니 아, 정말로 신숙주가 그냥 자더라. 그래서 세조가 술김에 한 거구나. 역시 쟤는 뭐 딴 마음이 있는 게 아니어서 이랬다. 뭐 이런 유명한 얘기가 있는데 저는 솔직히 이거는 좀 지어낸 얘기 같아요. 왜냐하면 그렇게 유치하면요 리더 못해요. <laughs> 안 하는 게 낫지. 그러니까 세조가 마음에 들든 안 들든 그 정도로 유치한 인간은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이거는 아랫사람들이 보고 지어낸 얘기 같은데, 예를 들면 세조가 호탕하게 굴면서도 한 명의 이런 일이 있을 때는 원칙대로 처리한다. 이런 걸 보니까 밑에 있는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게 되잖아요. 야, 저 양반 밑에 갈 때 조심해 조심해. 세조가 막 호탕하게 군다고 그래서 앞에 가서 함부로 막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오히려 조심해야 된다. 아랫사람은 늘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런 한 마인드가 이런 얘기를 만들어낸 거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세조가 물론 아무리 호탕에 군다고 해도 도를 넘는 거는 용서하지 않겠죠. 그건 어느 리더나 마찬가지지만 다만 이런 식으로 유치하게 하진 않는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말하다 보니까 자꾸 세조를 칭찬하는 것처럼 되는데, 뭐 아무튼 세조의 리더십이 그런 스타일이었다고 말하는 거고, 제가 지난 편에서 말했지만 세조가 그렇게 호락호락한, 그냥 제가 아까 무슨 습관성 자아도취증이라고 그래서 그냥 자기 자랑하다가 정신 못 차려갖고 딴 데로 헤매는 그런 리더는 아니죠. 그런데 국가를 통치하는 리더로서 그러면 세조의 장점은 뭐고 단점은 뭐냐, 정책적인 차원에서 그것은 제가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